자, 안녕하세요. 오토디자이어의 최병입니다. 자, 오늘 새해 첫 신차 런칭 행사로 오늘 새롭게 디자인이 변경된 이 부분 변경 모델인 지프 2024 더 뉴 랭글러를 만나러 왔습니다. 자, 이제 오프로드 SUV의 대명사로서 굉장히 또 오랜 역사 동안 이 자연과 탐험을 사랑하는 분들의 마음을 충족시키는 그런 모델로서 자리를 잡았는데요. 네, 이번에 변경된 이 부분 변경 모델은 어떤 부분들이 달라졌는지 디자인적인 부분과 함께 편의사양이라던가 이 안전사양에 있어서 달라진 부분들을 오늘 실차를 함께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 새롭게 달라진 2024년형 더 뉴 랭글러가 루비콘 모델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디자인적 변화가 사실 랭글러가 세대를 거치면서 풀 체인지를 하더라도 사실 그렇게 많은 변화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부분 변경 모델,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도 기존에서 디테일을 좀 살리고 큰 변화를 주지 않는 선에서 변화가 이루어졌는데요. 그래도 이 전면부 보시면은 가장 특징적인 부분, 중앙 부분에서 달라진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그릴 부분이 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이 지프 특유의 세븐 슬롯 그릴이 이제 실버 크롬 테두리와 함께 이쪽에 이런 부분에 이제 바디 컬러가 그대로 적용이 되었었는데, 여기를 이제 블랙 컬러로 변경하고 이 테두리 라인까지 또 블랙으로 변경하면서 조금 더 깊어 보이는 인상, 좀 더 터프한 느낌으로 디자인이 좀 변경이 되었고요. 이제 지금은 또 이제 라이트가 안 들어와 있긴 한데, 기존의 이 변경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주간 주행 등이 이 펜더 쪽에만 수평적으로만 들어왔는데, 이게 드디어 이제 변경이 되면서 이 안쪽에 헤드램프, 지금 안 켜져 있지만 이 동그랗게 랭글러의 특유의 디자인을 살리는 그런 디자인으로 이제 주간 주행등이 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후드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좀 터프한 에어스쿱 디자인이 적용된 이런 걸로 또 볼 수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견인고리도 위쪽으로 튀어나온 빨간색으로 적용하면서 이 오프로드 SUV의 이런 터프한 감성을 좀 더 살리는 그런 방향으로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래 또 이제 루비콘 랭글러를 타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조수석 쪽에 뭔가 하나가 빠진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원래 이쪽에 굉장히 큼지막하게 안테나 이렇게 높게 솟아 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뭐 수신율이나 이런 부분은 좋겠지만은 뭐 세차할 때도 좀 걸리적 거릴 수 있고 좀 투박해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앞유리에 내장형으로 넣으면서 좀 더 깔끔하게 변경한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루비콘 모델은 보시다시피 이제 hardtop 모델은 이 위쪽 top이랑 이 펜더 부분에 블랙 무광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사하라 trim 같은 경우 오버랜드 trim을 대체한 사하라 모델은 이 부분이 이제 바디 컬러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루비콘 trim이 특히나 이제 오프로드에 특화된 모델이다 보니까 이 부분 변경을 하면서 성능적으로 이전보다 좀 더 강화를 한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기존에도 이제 타이어가 오프로드용 all-terrain 타이어가 적용됐었는데 이번에 24년으로 바뀌면서 타이어 사이즈를 한 인치 더 키워서 33인치 이 BF 굿리치의 all-terrain 타이어가 적용이 됩니다. 네, 휠은 이제 17인치로 이렇게 Y spoke로 적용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로드용, on-road용 차량 같은 경우는 좀 큰 사이즈의 휠이 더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 이런 오프로드용 차량 같은 경우는 휠 사이즈가 작더라도 타이어 자체 사이즈가 큰 이런 모습이 실제로 험로를 주파를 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기도 하고 스타일적으로도 좀 더 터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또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모델을 나타내는 이런 스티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 라인을 넣어가지고 조금 더 강렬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나중에 성능에 관한 부분도 얘기를 되겠지만 사실 뭐 오프로드 성능에 대해서 그렇게 뭐 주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이렇게 trail rated 배지가 붙어 있으면은 어지간한 험로 다 쉽게 넘어갈 수 있고 거침없이 나갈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이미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랭글러에 대해서는 그렇게 의심할 필요가 없겠죠. 자, 뭐 측면이나 후면에서는 디자인이 뭐 사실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았고요. 외적으로는 이제 먼저 보여드린 전면부에서 그릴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앞에 있는 전시차 같은 경우는 여러 액세서리를 또 굉장히 많이 적용을 했습니다. 위쪽에 보이시는 이렇게 철제로 적용된 이 루프 캐리어라던가 사다리도 있고, 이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도 기본 모델은 이게 없는데 액세서리 추가하면 이렇게 이 랭글러의 전면부 그릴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모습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휠 디자인하고 타이어 사이즈가 또 변경이 되면서 약간의 이런 좀 느낌적인 느낌이 좀 달라진 모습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는 이런 살짝 터프하게 디테일이 변경된 정도의 변화가 이루어졌다면 실내에서는 이 운전자 탑승을 위한 편의사양이 또 많이 개선이 이루어져서 실질적으로 체감되는 부분에 있어서 업그레이드가 더 많이 이루어졌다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일단은 시트가 사실 기존 모델은 이 전동 조절 기능이 없었고 시트 가죽도 이런 재질이 아니었는데 이번 루비콘에서는 이 나파 가죽을 또 적용해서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을 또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드디어 이 전동 기능이 슬라이드하고 뭐 reclining 그리고 lumbar support보다 전동이 들어가면서 이런 편의성이 좀 더 증대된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로 이렇게 들어와 보면은 네, 바로 이렇게 모니터를 또 바로 볼 수 있겠는데요. 이제 가장 큰 변화 포인트입니다. 기존에는 이 모니터 사이즈가 조금 작았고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라던가 애플 카플레이도 이제 유선으로 지원을 했는데 이렇게 또 더 큰 사이즈의 디스플레이 변경이 되면서 시스템 자체도 훨씬 더 빠른 프로세스를 적용한 이 터치 반응이나 이런 응답성이 굉장히 좋아진 이 시스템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특히나 지금 이 전시차량 같은 경우는 아직 적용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이제 국내에서 가장 이제 인기 높은 내비게이션이죠. 티맵이 순정으로 들어가게 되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이제 카플레이 같은 경우도 안드로이드 오토 같이 다 이제 무선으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 사이즈가 워낙 커지다 보니까 굉장히 시인성이나 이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아졌고, 이제 한층 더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운전석에 있는 계기판이나 이런 부분들은 기존하고 좀 동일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뭐 그 외에도 이제 편의사양으로 이제 핸들 열선이나 이제 시트 열선 기능, 그리고 뭐 이 C타입 USB 충전 포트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기존 랭글러에서 이제 신형으로 계속 이어져 오면서 굉장히 편의성을 굉장히 좀 강조하고 있는 이런 기능까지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옛날 랭글러가 굉장히 좀 투박한 구성에 편의성이 좀 떨어졌던 걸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편의성이 좋아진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루비콘 모델은 이제 오프로드에 특화된 모델이다 보니까 뭐 제가 또 구구절절하게 설명하진 않겠지만 이렇게 이 기계식 트랜스퍼 케이스와 함께 이제 스웨이 바 분리 기능도 같이 갖추고 있죠. 그래서 진짜 이제 험한 오프로드 갔을 때 바위를 넘을 때에도 이 차량이 이제 간섭되는 부분 없이 굉장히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이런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 요거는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사하라 모델에는 없는 기능, 루비콘에만 있는 그런 기능으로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기타 안전사양에 있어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져 가지고요. 지금도 보시면은 바로 작동 안 하지만 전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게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안전사양에 있어서도 이제 측면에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또 추가가 되었고, 이제 보행자하고 자전거까지 인식되는 전방 충돌 경고, 그리고 이제 뭐 사각지대 경고, 그리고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또 많은 안전사양이 들어가 가지고 옛날에 랭글러 생각하면은 굉장히 장족의 발전을 이뤄낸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 살펴본 이제 그레이 컬러 차량이어서 이제 오늘의 메인 주인공이었던 이제 high velocity 형광 옐로우 컬러의 루비콘 모델을 또 보고 있고요. 아까 봤던 모델에 비해서 확실히 이 블랙 그립 포인트가 확실히 더 잘 살아나는 모습을 또 볼 수 있고요. 이 위쪽에 견인고리 레드 포인트 컬러도 이 high velocity 컬러랑 굉장히 또 잘 어울리는 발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사실 이런 컬러가 일반적인 차량이 쉽게 소화하기 어려운 색상이긴 한데, 랭글러 자체가 워낙에 좀 굉장히 액티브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유색, 밝은 쨍한 컬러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물론 이제 그레이 컬러가 좀 더 터프한 느낌이 있기도 했지만 이 랭글러의 이 감성을 조금 더 잘 나타내주는 것 같습니다. 자, powertrain은 기존하고 동일하게 2.0 터보 가솔린에 이제 최고 출력 272마력, 토크 40.8kgfm를 발휘하는 엔진이 들어가게 되고요. 변속기도 기존하고 동일한 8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이제 사륜구동 각종 시스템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일단 뭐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애초에 이제 국내 모델이 안 들어오겠지만 미국에서도 이제 환경 문제 때문에 완전히 단종이 됐고요. 이제 별도 라인업으로 이제 4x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이제 또 국내에 들어온 게 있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뭐 배터리라던가 모터의 업데이트 사양이 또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아직 그 업데이트 사양이 아직 확실하게 공개된 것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또 그냥 추가로 찾아보고 변경된 내용이 있으면 아마 그것 국내에 아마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정보도 같이 정리해서 같이 전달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이제 아마 뭐 스펙 자체가 동일하기 때문에 주행 성능에 있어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걸로 보이지만 혹시라도 이제 뭐 정숙성이라던가 엔진 진동이라던가 아니면 엔진의 반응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또 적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시승을 진행을 해보고 그때 또 전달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루비콘 모델은 high velocity 컬러와 함께 뒤쪽에 이제 그레이 색상 차량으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도심에 가까운 모델, 사하라 모델을 1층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 보이는 모델이 이 오프로드에 좀 더 특화된 루비콘 trim과 다르게 조금 더 일반 도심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기존의 오버랜드 trim을 대체하는 사하라 trim이 되겠고요. 디자인적으로는 일단 보시면은 hardtop 모델 기준으로 루비콘은 이 무광 블랙 hardtop과 함께 펜더가 적용됐지만 이 사하라는 이렇게 바디 컬러로 펜더가 적용이 돼서 조금 더 세련되고 도심에 어울리는 그런 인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후드의 디자인이라던가 이렇게 seven slot 그릴의 컬러 자체도 루비콘은 블랙이지만 사하라는 이렇게 무광 그레이를 적용을 해서 조금 더 디자인적인 차별화를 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타이어 같은 경우도 루비콘은 아예 대놓고 이제 오프로드 가기 위한 all-terrain 타이어를 적용했지만 이 사하라는 기존 오버랜드처럼 조금 더 일반 도로에 특화된 이런 타이어를 장착을 했고요. 휠 디자인도 좀 다르게 루비콘은 17인치였지만 이 사하라는 18인치에 이렇게 약간 mesh형 디자인의 휠을 적용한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외 전반적인 디자인 틀은 뭐 사실 <laughs> 크게 다른 부분은 또 없고요. 뭐 이거는 이제 옵션 적용 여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전시차 기준으로 위쪽 루비콘에는 사이드 스텝이 없었지만 이 사하라에는 적용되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사하라 루비콘 이 자수 trim이 다른 거 외에도 이 루비콘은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지만 이 사하라는 맥킨리라고 했던 것 같아요. 맥킨리 시트가 적용해서 시트 질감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매트한 질감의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그 외의 주요 특징들 사양들은 뭐 전동 시트라던가 10.3인치 디스플레이라던가 이런 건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이 말씀드린 것처럼 루비콘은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 sway bar 분리 기능이 들어가 있지만 이 사하라는 그게 없고, 그래도 이제 기계식 사륜구동 transfer case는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하라라도 랭글러이기 때문에 웬만한 오프로드 주행은 무리 없이 가능하다는 거, 그 정도를 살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프 차량들이 재밌는 게 이렇게 세세한 디테일을 보면은 이런 랭글러나 이제 글래디에이터처럼 보이죠. 픽업트럭 이런 아이콘 같은 디테일을 차량 곳곳에 많이 숨겨 넣어가지고 이런 약간 위트 있는 모습까지도 같이 살펴볼 수 있는 게 또 랭글러의 장점이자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새해 첫 신차 발표 행사로 새로워진 더 뉴 랭글러를 지프 송파 전시장에서 만나봤고요. 제가 또 이제 나중에 시승 기회가 주어진다면 더 자세한 내용은 그때 또 영상으로 또 재밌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